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말이야.
맞아.
맞아.
우린 너처럼 청소 전문가가 아니라고.
전문가? 그런 게 어딨냐?
바닥엔 종이, 문 뒤에는 리모컨. 이런 곳에선 자꾸 문제만 생기죠.
문제만 생기죠.
이제 할 일은 그리 어렵지 않은 것. 함께 청소를 해요. 지금 바로 이 순간에.
바로 이 순간에.
모든 것은 다 제자리에.
다들 힘내!
빠빠빠빠빠빠빠라바. 모두 왔대요. 함께하니 재밌죠?
얘들아, 이것 좀 봐. 나 껌 찾았다.
우리 함께 치워요.
함께 치워요.
모든 것은 다 제자리에.
예. 띠리리. 와, 정말 엄청나군. 그럼 시작해볼까? 아, 아니야. 일단 시작하면 한참 걸릴 테니까 먼저 이 사탕 맛 좀 보고. 음, 맛있다. 열심히들 해. 글씨, 픽세, 지기, 놀지 말고. 할 거면 열심히.
좋아요, 좋아.
좋았어. 바로 그거야.
이제 쓰레기만 갖다 버리면 되는 거지?